안녕하세요. 서울필름입니다. 오늘은 진입 버튼을 이용하여 영상 모드, 슬로우 모션 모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누르면 영상 모드가 됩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슬로우 모션 모드가 됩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사진 모드가 됩니다. 오늘은 짧게 영상 모드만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모드 버튼을 눌러서 영상 모드에 진입하여 영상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서 대메뉴 2번을 선택합니다. 촬영 모드가 Intelligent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M모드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파일 형식에서 4K로 설정해야만 최고의 품질로 녹화가 됩니다. 녹화 설정은 24프레임 100mm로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는 슬로우 모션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녹화 설정은 24p로 설정합니다. 프레임 속도는 가장 이상적인 60프레임으로 설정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액티브는 무조건 꺼줍니다. 끔으로 해야만 화각이 좁아지지 않습니다. 손떨방 바디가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상급 바디로 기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셔터로 동영상 녹화를 켜줍니다. 영상 촬영 시 셔터 버튼을 이용하여 녹화 시작, 녹화 중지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위에 영상 버튼이 작아서 매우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격자선은 3분할 격자 가이드를 켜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이드가 생겨서 영상 촬영 시 수직 수평을 맞추기가 매우 편리합니다. 전원 설정에서 자동 전원 끔 온도를 고로 해야만 발열로 꺼지지 않습니다. 영상 촬영 세팅이 모두 완료가 되었고 셔터 스피드를 50분의 1로 설정합니다. 휠을 돌리면 셔터 스피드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영상은 낮이건 밤이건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50분의 1 고정해놓고 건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ISO는 수동으로 조절해야 하는 것이 정적이나 당분간 auto로 놓겠습니다. 카메라와 어느 정도 친해지면 그때서는 수동으로 조작하여 촬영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줌을 당겨보겠습니다. 줌을 당기면 숫자가 보이는데 50mm 이상은 줌을 당기지 않습니다. 50mm 이상 줌을 당기면 선명한 이미지 줌이 억지로 되기 때문에 화질이 매우 안 좋습니다. 당분간은 조리개 값만 조절하여 영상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것이 조절 휠입니다. 조리개 조절 휠을 이용하여 풍경은 f5.6 이상을 넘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설정이 다 된 상태라면 다음 시간에는 야외에 나가서 직접 촬영해 보겠습니다.